오케이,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daily life, 알씨라이프, 데일리 코리아. 바로 코브라가 출고될 때 여러분들 3셀로 되시는 건 아마 아실 거예요. 속도도 빠르고 바란스 좋고. 자, 3채널인데요. 200m까지 가는 조종기입니다. 손잡이까지 약간 부드럽게 해놨어요. 딱 들어맞게끔. 자, 우리님께서 보통 이제 3셀로 하시는데요. 하다 보면 욕심이 납니다. 자, 띠용. 자, 변속기 3셀까지 가는 변속기지만은 변속기에서 수신기 이 선을 2채널 빼고 100A짜리 로켓. 그러면 4셀이 되겠죠. 그럼 배터리가 4셀 아니니까 이 사이즈가 벗어나면 안 되잖아요. 자, 바로 3300에 4셀. 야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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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오. 자, 요 배터리 끼고, 그쵸? 용량은 작지만 그만큼 쭉쭉 당깁니다. 이 배터리와 그 다음에 100A 변속기와 100A 변속기, 아주 이뻐요 변속기, 로켓. 자, 로켓 변속기. 그 다음에 슈페스 피니언 16T까지 가면은 어떻게 될까요? 당연하죠. 90km에서 거의 100km까지 찍어버린다는 이야기가 나오죠. 엄청난 제품입니다. 자, 제가 이 제품을 굉장히 많이 판매하면서 자, 슈퍼코브라를 만들려고 했는데요. 이미 슈퍼코브라를 만들어 가지고 판매도 했어요. 그렇지만 너무 빨라 가지고 잘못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슈퍼코브라 하다가 차가 너무 빠르면 위험할 것 같아서 제가 3셀 하지만, 자, 이제부터는 다르죠. 자, 남자라면 4셀, 예, 땡길 수 있게끔 슈퍼코브라를 만들 건데요. 바디가 이 모양 바디 말고 새로운 바디가 있어요. 그 바디가 들어오면은 제가 슈퍼코브라를 해가지고 기존에 있는 변속기 기자재 요거, 예, 변속기, 그 다음에 피니언, 그 다음에 모터 이렇게 할 거고요. 만약에 모터까지, 변속기하고 배터리까지 할 거고요. 모터까지 교체하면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. 최대한 저렴한 가격으로 해가지고 튜닝하는 제품이 나올 거예요. 어마어마한 제품이 나올 거니까요. 자, 코브라 하신 분들 3셀 할 때는 3셀 하시고, 무지막지한 4셀을 구매하고 싶다. 그럼 4셀도 나올 겁니다. 4셀로 4셀 배터리가 들어갈 경우에는 엄청나게 빠르겠죠. 그리고 diff도 3개니까요. 굉장히 부드럽게 잘 갈 것 같아요. 자, 당겨볼게요. 한 번 더. 자, 이 상태에서 4셀로 하면 더 엄청난 속도가 나오겠죠. 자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브라입니다. 자, 코브라고 나중에 슈퍼 코브라. 자, 슈퍼 서밋도, 예, 만들었지만 슈퍼 코브라도 나올 겁니다. 그 다음에 슈퍼 치타, 슈퍼 에어리언 다 100km 찍는, 예, 거의 이제 100km 가는 차들, 시켜서 빠른 차들은 이제 슈퍼라는 말을 찍어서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고하겠습니다. 우리 선생님이신데요. 세팅하시고 학생들하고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